잉? 잉? 나 뭔가 좆된 것 같다? 자, 나 게임 중이냐? 게임 중이다! 됐다! 라는 사연 때문에 라이엇에 또 문의를 넣고 영상 만들었습니다. 앞부분 영상의 상황을 다시 말씀드리면 공교롭게도 서폿 니달리와 미드 아이번을 한 번에 만나버린 우리 팀 정글러가 정글 유미를 닷지 유도 픽으로 꺼냈습니다. 그래서 0초 닷지를 시도했지만 닷지는 실패해서 게임이 시작돼버렸죠. 그런데 이 와중에 롤 서버가 터져서 로그인 불가 이슈가 생깁니다. 랭게임은 시작됐는데 접속을 못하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 게임은 제 빠른 탈주로 인해서 다시 하기 처리되고 끝납니다. 근데 뭔가 좀 아쉽죠. 나만 손해를 봐? 하던 와중에
아저씨, 그 서버 때문에 튕기신 거면 점수 보상해주지 않을깝쇼?
그래서 그런 희망을 품고 열심히 적었습니다. 그 내용인즉슨 닷지를 못한 건 내 실수이지만 내가 재접속을 못해서 탈주하게 된 것은 너희들이 서버 관리를 못한 책임이 있다. 세부적으로 말하면 첫째로는 내 탈주 횟수 기록을 초기화해주길 바라고, 둘째로는 내 랭크 점수 페널티를 없애줬으면 좋겠다. 이게 게임이냐 이 사람들아! 라는 내용을 굉장히 정중하게 길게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별도의 보상을 지급해드리거나 게임 기록 수정 등의 도움을 드리기는 어렵다. 대신 탈주 자리 비움 이력의 경우 삭제 조치가 진행된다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의의 결론은 라이엇의 과실로 탈주됐을 때 문의하면은 탈주 횟수로 인한 이용 제한은 풀어준다. 저는 당시에 스크린샷을 첨부했습니다. 그리고 탈주 페널티로 인해서 생긴 랭크 점수 페널티를 되돌려주지는 못한다 가 이제 되겠네요. 그래서 서버 문제로 탈주가 된 경우에 이제 탈주 횟수 정도는 지킬 수가 있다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 이 개놈 새끼만 좋은 일 생겼는데? 좋은 일 시켰는데? 트롤러 새끼만 좋은 일 시켰어! 아, 머리야. 졸라 배 아파. 아, 트롤러만 다시 하기 시켜줬어. 나는 탈주하고. <laughs>